오늘의 QT 말씀은 예레미야 32장 1절부터 15절입니다. 제목, 감금되어버린 예레미야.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를 회복하시는 그 중심에 서 있던 예루살렘의 거룩한 산 시온 성전이 정의의 보금자리로 회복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동안 유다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고 하나님을 멀리하였던 모습을 지켜보았던 시온 성전인데 이제는 예루살렘 도성뿐만 아니라 폐허가 되었던 황무지가 목초지로 바뀌고 짐승들의 수도 늘어날 것이라는 회복의 메시지를 전하고 계십니다. 그날이 오면 신포도 속담을 믿어왔던 백성들의 생각을 뒤집고 오직 각 사람은 자기들의 죄악으로 인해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새로운 언약을 주십니다. 깨어져 없어질 돌판이 아닌 영원히 변하지 않는 마음판에 새겨 주십니다. 징계를 위한 언약이 아니라 우리를 기억하고 사랑하시는 언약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32장에서는 남유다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예레미야를 감금해 버립니다. 자꾸 바벨론에 항복해야 한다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합니다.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에 대항하기 위해 애굽과 동맹을 맺고 거짓 예언을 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그런데 감금되어 있던 예레미야에게 친척인 하나멜이 찾아옵니다. 예레미야의 숙부 살룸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하나멜의 밭을 사라는 것입니다. 정말 황당한 명령을 받았습니다. 예레미야는 자신이 경고한 대로 남유다의 땅은 곧 바벨론에게 망할 텐데 땅을 사야 할지 고민입니다. 그런데 예레미야는 그 땅을 삽니다. 땅을 사는 이유는 바로 심판으로 땅이 폐허가 되겠지만 회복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5절은 시드기야에 의해 감금되다. 6절부터 15절은 하나멜의 밭을 사라고 하심. 1절에 보면 남유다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왕으로 있은 지 10년이 되는 해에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바벨론을 통치한 지 18년이 되는 해입니다. 두 왕의 통치기간을 통해 연대를 추정해보면 BC 587년에 예루살렘 도성이 파괴되기 직전 BC 588년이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52장 12절에 보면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이 통치한 지 19년째 5월 10일에 느부사라단 사령관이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에 불을 지르고 성벽을 헐고 사람들을 잡아갔습니다.
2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왕궁 근위대 뜰 안에 갇힌 이유는 바로 시드기야 왕에게 계속해서 유다는 망할 것이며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외쳤는데 시드기야 자신이 펼치는 정책, 반 바벨론 정책의 걸림돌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3절부터 5절에 보면 개역개정 성경 3절부터 5절이 묶여져 있습니다. 예레미야를 통해 선포되는 여호와의 말씀을 정면으로 반박하는 시드기야 왕은 결국 하나님의 때까지 바벨론에 머물게 됩니다. 열왕기하 25장 7절에 보면 시드기야의 아들들은 시드기야가 보는 앞에서 죽이고 시드기야 자신도 두 눈을 빼고 쇠사슬에 매어 바벨론으로 끌려갑니다. 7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셨는데 예레미야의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와서 자신의 가장 가까운 친척이니 아나돗에 있는 자신의 밭을 사라고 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밭을 사는 것이 예레미야에게 권리이자 책임이라고 하셨습니다. 아나돗은 예레미야의 고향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북동쪽으로 5km 정도 떨어져 있습니다. 밭을 사는 것은 기업을 무는 것인데 예레미야 25장 25절에서는 만일 네 형제가 가난하여 그 기업 중에서 얼마를 팔았으면 그에게 가까운 기업 물을 자가 와서 그 형제가 판 것을 물을 것이요. 룻기 4장 4절에 보면 기업 물을 자를 찾던 중에 보아스가 나타납니다. 8절에 보면 예레미야의 사촌의 한 사람인 하나멜이 어려움에 처해 그 땅을 예레미야가 사야 하는데 여러 가지 상황을 보면 밭을 사는 것이 무의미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뜻이 포함되어 있는데 바로 회복을 상징하는 아주 중요한 장면입니다. 9절에 보면 아직까지 화폐가 규격화되지 않은 은 덩어리를 돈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은 17세겔은 약 200g 정도 됩니다. 10절에 보면 예레미야가 땅을 샀다는 것은 유다 왕국이 다시 회복된다는 확신을 심겨주고 있습니다. 11절에 보면 매매 계약서의 원본과 사본은 한 장의 가죽이나 파피루스 한 조각 위에 같이 작성을 했습니다. 상반부에 적은 원본은 안으로 말아서 가죽이나 파피루스 한가운데 뚫어놓은 여러 개의 구멍을 통해 끈으로 묶은 다음 도장을 찍어 봉하였고, 하반부의 사본, 인봉하지 않은 매매 계약서는 바깥으로 느슨하게 말아 올려 놓기만 했습니다. 그리하여 증서의 내용을 언제든지 읽어볼 수는 있었지만 고칠 수는 없었다고 합니다.
12절에 보면 그리고 나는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그 매매 계약서에 서명한 증인들과 근위대 뜰 안에 있는 모든 유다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 매매 계약서를 마세야의 손자이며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넘겨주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베레키야의 축약형인 바룩은 예레미야의 비서이기도 하지만 서기관입니다. 이곳에 처음 등장하지만 이후 그의 활약이 두드러집니다. 14절에 보면 이 문서들 곧 도장을 찍은 거래 문서와 도장을 찍지 않은 거래 문서를 가져다가 항아리에 넣어두고 오랫동안 보관하라고 합니다. 항아리에 보관하는데 옹기그릇 토기로 볼 수 있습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명령대로 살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았지만 예레미야는 너무나도 힘든 삶을 살았습니다. 감금되기까지 했는데 순종하는 삶에도 고난이 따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가 끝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던 비결은 바로 회복에 대한 분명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따르는 고난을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은 정말 힘듭니다. 그리스도인도 자기에게 다가오는 고난을 이겨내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고난이 끝난 뒤에 뒤돌아보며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고백합니다. 고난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특권이며 은혜이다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최근 저에게 주어지는 굉장한 어려운 고난은 사람의 지식으로 사람의 생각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것들이 많았습니다. 고난 뒤에 축복이 있다는 사실도 알지만 그 당시에는 고난을 이겨내기가 정말 쉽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고난을 이길 수 있었던 힘은 바로 하나님께서 나를 붙들고 계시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처럼 정말 순종하기 어려운 말씀도 이루시기까지 기다리며 따르기를 원합니다. 내 뜻보다는 하나님의 뜻을 찾고 회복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살겠습니다. 지금 남유다가 망하는데 땅을 사서 뭐하겠냐 하겠지만 하나님의 회복하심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지금 내 앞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실 비전과 꿈과 사역이 이루어지길 기도하며 조용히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이루실 것을 기대하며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